북한이 지금요, 언제 어디서든 ICBM을 시험 발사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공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미국의 국방부 장관으로 새로 임명된 매티스가 2월 2일, 3일 한국에 오고요. 한국을 거쳐서 3일, 4일 일본에 갑니다. 이분은 미친 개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매우 강성이라고 알려져 있고, 지금 이 미국 의회 상원 청문회에서, 장관 청문회에서 가장 먼저 통과시켜줬고 반대가 거의 없었던 사람입니다. 개인의 인격으로 매우 훌륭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지금 1월 20일 백악관에서 이 트럼프의 각료 중에 제일 처음으로 취임을 했습니다. 미국에는 각료가 이 취임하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걸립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이 애를 먹기도 하고 또 낙마한 사람도 있는데요. 일사불란하게 의회에서 통과해줄 정도로 공화민주 양당에 다 평판이 좋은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한국을 사실상 이렇게 가장 먼저 방문한다. 매우 의미심장하다고 보는데요. 오바마 행정부도 로버트 게이츠 장관이나 리안 파네타, 척 헤이글, 애슈턴 카터 같은 그런 장관들이 전부 아프가니스탄부터 가장 먼저 갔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새 국방장관이 한국을 가장 먼저 방문한다는 것은 안보 위협이 한국이 가장 위태롭다라고 지금 미국이 평가한 부분이고요. 또 더 나아가서 미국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자신의 안보 동맹의 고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주요한 축 중에 하나인 한국이 지금 정치적으로나 안보적으로나 동맹관계 측면에서나 박 대통령의 이 탄핵으로 인한 대통령직 권한 중지 상태에서 또 이 북한의 ICBM 발사에 위협이 있는 상태에서 사드를 둘러싼 중국의 압력이 있고 국내에서 또 사드를 이렇게 철회하자라는 대선 후보들이 등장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이 미국이 한국의 KAMD, 한국형 미사일 방어망을 사실상 미국이 주도하는 MD로 바꾸어서 편입시키려고 하고, 또 한국의 일부 대선 후보들은 이것을 반대하고, 더 나아가서 전시작전권을 환수하겠다라는 대선 후보들이 있고, 또 트럼프의 주요 관심사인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을 정액하라는 미국 측의 입장이 있고, 이런 양상 속에서 한국이 미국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매우 위태롭고 불안하고, 또 앞으로 미국과의 동맹관계가 틀어질 수 있는 지역이다라고 봤기 때문에 한국을 가장 먼저 방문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메티스 장관의 방한은 북한이 전략적으로 도발할 가능성이 큰 날짜가 김정일의 생일인 2월 16일이라고 합니다. 북한은 지난번에 트럼프가 취임한 직후에 ICBM을 쏘려고 겁을 줬지만은 그때 안 주고 참았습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에는 김정일 생일 전후로 해서 날짜를 맞추어서 발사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양국 국방장관 회담에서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 문제가 주로 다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미국이 앞으로 한국에 대한 어떤 국방 전략의 핵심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매티스가 한국을 방문해서 아마 현재 한국의 어떤 동맹의 의지가 어느 정도인가, 더 나아가서 한국의 대선 상황에서 이 야당이 집권했을 경우에 한국은 한미동맹에서 어떤 변화를 요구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미국은 집중적으로 이렇게 캐묻고 답을 얻어가려고 할 겁니다. 자, 한국의 입장에서는 미국이 가장 먼저 한국에 온다니까 이 트럼프 행정부 출범하고 난 다음에 앞으로 트럼프가 한국과의 한미동맹 문제를 어떻게 갈지 모르는 상황에서 매우 반가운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그래도 미국의 이 국방 문제에서 매우 원칙주의자이고 강성인 메티스 장관이 한국을 가장 먼저 방문했다고 하는 것은 좀 아주 반가운 일이다. 잘 됐다라고 호재라고 생각하겠지만 미국의 입장에서는 왜 한국을 먼저 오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거라고 봅니다.
트럼프의 핵심 정책은 미국 우선주의입니다. 그것은 경제, 통상, 국방, 안보 모든 부분에서 미국 우선주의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앞으로 미국과의 관계에서 미국이 주도하는 사드 배치, 그리고 MD 강화, 그리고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을 정액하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의사가 있는가? 한국이 앞으로 정권이 교체된다면 과연 교체될 정권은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떤 입장을 보일 것인가를 한국 쪽에 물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마 오게 되면 황교안 권한대행도 만날 거라고 보는데요. 일단 한민구 국방부 장관을 만나러 오겠지만은 어떤 형태로든 예방을 할 거라고는 보는데요. 자, 구체적으로 무엇이 논의될지는 아직 모르겠다라는 것이 국방부의 입장입니다. 자, 그렇다면 미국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을 중시 여겨서 한국에 제일 먼저 보낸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이 어제 오늘 이야기도 아닙니다. 근데 미국이 한국에 가장 많이 빨리 오는 부분, 좋아할 부분만은 아니고요. 한국 측에 미국이 어떤 중요한 요구들을 계속해 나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사드 빨리 배치해라. 자, 정권 바뀌면 사드 뺄 거냐? 원점에서 재검토할 거냐? 그렇다면 우리도 미군을 뺄 수도 있다. 그 다음에 2018년에 다시 주한미군 주둔 분담금을 논의를 해야 되는데 너네들의 지금 입장은, 야당 정치인들은 매우 부정적이다. 앞으로 그거 어떻게 할 거냐? 더 나아가서 이 미사일 방어 MD 참여에 대해서 너네들 입장은 뭐냐? 이런 걸 물을 거라고 봅니다. 지금 항간에 한국이 하도 정치가 어수선해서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은 미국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을 겨냥해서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다시 업그레이드 시켜서 개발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미국 본토뿐만 아니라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배치된 핵과 미사일 방어 체계도 개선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새로운 첨단 미사일 요격 시스템을 재배치한다라는 부분인데요. 그렇다면 기존에 SM-3, 사드, 패트리엇 이런 부분 등으로 구성된 이 미사일 MD 체계를, 미사일 방어 체계를 새로 개발하면서 한국과 일본의 MD 협력 요구를 분명히 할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른 영수증을 정산해라고 내밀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북한의 탄도미사일을 제대로 탐지 추적해서 요격하려고 하면 미국의 단독 작전보다는 어쨌든 높이 떠오르기 전에 격추한다든지 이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 한국의 이 요격 격추 탐지 능력이 향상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국, 일본 등 동맹이 MD 체계를 함께 가동해 통합 운영하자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미국과 일본은 이미 MD를 공동으로 개발하고 있고요. 우리는 DJ 정부 때부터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2020년 초반까지 구축한다고 해서 미사일 레이더 체계, 또 미사일, 요격 미사일 이런 부분들을 따로 만들고 있는데, 제가 알아본 바로는 국방부의 주요 전문가들은 이것이 안 된다. 기술적으로. 대국민 사기다. 미국의 MD망에 들어가야 된다. 근데 한국의 좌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것을 반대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돈은 돈대로 쓰면서 허접한 거 만들어서 나중에 미국은 자국이 이렇게 주도하는 새로운 미사일 방어 체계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아마 한국과 트러블이 굉장히 생길 것이고, 또 개발된 KAMD는 제대로 쓸모도 없는 허접한 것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국방부나 한국 정부는 아직까지도 한미일이 3국이 공동으로 MD를 운영할 계획은 없고 서로 간의 상호 운용성만 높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미일 공동의 MD 체계 구축 작업에 한국이 들어가지 않을 경우에 미국은 한국의 북한의 핵과 미사일로부터의 보호 부분에 대해서 새로운 생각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국 MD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것은 기존의 한국형 미사일 방어 체계를 포기하고 이 MD 개발 비용을 대야 된다는 거고요. 이렇게 될 경우에 또 중국의 반대를 의식할 겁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일본은 자기들이 사드 레이더를 배치하든 사드를 배치하든 MD를 하든 중국이 뭐라 말을 못하는데, 한국은 고작 사드 체계 하나 갖다 놓는 것도 저 난리인데 중국이, 한국이 MD에 들어간다 하면 아마 한국의 야당 정치인 다 반대하고 나올 겁니다. 자, 결국 한국이 KAMD를 독자적으로 그러면 구축 운용할 수 있느냐? 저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미사일 방어체계 MD라는 것은 한마디로 레이더나 그런 어떤 탐지체계, 그리고 정보망, 또 그것을 갖다가 실제로 탐지할 수 있는 장비와 그리고 요격 미사일, 이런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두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한국은 이미 일본과 군사정보 공유협정을 맺었다면 소프트웨어적 측면에서는 공유하는 부분이라고 봐야 되고요. 이제 하드웨어에서 따로 운영할 것이냐, 서로 간에 호환성이 있고 비슷한 기술적 수준을 가진 장비를 운영할 것이냐, 그것만 남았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국은 이 MD를 구축하면서 새로운 MD를요, 한국에 대해서도 미사일 통합 방어 협력을 요구할 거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KAMD를 자연스럽게 미국의 MD로 가야 될 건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돈 대내고 시스템을 갖다가 통합 운영하는 쪽으로 갈 거냐 말 거냐 하는 부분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취임사에서 다른 나라 군대에 보조금을 지급했지만 우리 군대는 매우 애석하게 고갈됐다. 우리는 다른 나라 국경을 지키지만 우리나라 국경을 지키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즉 한국, 일본, 나토가요, 자기 나라를 지키려면, 자기 지역을 지키려면 돈 더 내라 이야기입니다. 미국은 2천억 달러 이상의 비용을 투입해서 이 북한의 핵과 미사일에 대한 방어 시스템을 개선해 갈 거고, 자, 이건 우리가 비용 부담이 더 늘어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또 미국이 일본과 더불어서 주도하는 MD에 공식적으로 참가한다라는 부분이 요구될 거고, 결국 이 부분에서 우리 내부의 갈등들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느냐라는 것이 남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 매티스가 한국에 오면요, 한미일 삼각안보 동맹체제에서 이제 한국이 또 다른 요구들을 헛소리를 하지 말라고 할 겁니다. 이제 들어왔으면 정확하게 하자. 제가 전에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MD라는 게 일단 정보가 공유돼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르는 이 하드웨어라는 레이더와 요격 미사일이 갖추어지면 그거 MD입니다. 이제 정보를 공유하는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에서는 협정에 서명을 했으니까 지금 야당에서 이걸 파기하겠다, 또 집권하면 재검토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국이 어떻게 할 것이냐. 또 중국이 사드를 방해하고 한국에 배치되지 못하도록 하는 부분에서 정권이 바뀌어도 사드가 그대로 한국에 조기에 배치되어 유지되는 것이냐. 그리고 이 중국의 남중국해 어떤 이 패권, 즉 영토 시비에 대해서 한국이 미국, 일본과 같이 동맹으로서 어떤 입장을 가질 것이냐. 그리고 북핵 미사일 문제에 대해서 미국이 중국을 통해서 북한을 제재하도록 입장을 견지해 나가면서 중국 고립화 전략을 펼 건데, 미중 관계가 매우 불확실해지고 위태로워질 건데, 이 부분에 있어서 한국은 미국과 동맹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한국 측에 확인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이 방문은 트럼프의 생각이냐 매티스의 생각이냐인데, 트럼프가 이 밑에 장관들을 운용하는 부분을 보면요, 세세한 부분을 따지지는 않겠지만 명확한 몇 가지 목표는 던져주는 스타일, 즉 한국과 일본 가면 이 이야기들은 하고 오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번에 매티스의 방안은요, 대선에 접어들면서 안보까지도 포퓰리즘으로 끌고 가고 있는 한국의 대선 후보들의 위험한 입장난에 아마 쐐기를 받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메티스 방한 이후에도 계속 대선 후보들이 안보를 가지고 친중 또 북한을 고려한 그런 행보를 하게 된다면 아마 한미동맹에 중대한 균열이 생기게 될 것이고 치러야 될 매우 비싼 대가가 나타날 것입니다.